오늘은 좀 늦었네요. 7월 13일 소풍 가는 길 짧게나마 좀 해볼까 합니다. 항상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일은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고서는 마무리를 하는 거. 깔끔하고 뒤에 이 사람한테 이것을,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은 여기까지구나, 이렇구나를 이제 알게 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기는데요. 딱히 어떤 뭔가를 좀 같이 의논을 해서 야 이거 하자 하게 되면은 깔끔하게 완료된 뒤에 이거는 이렇게 됐구나, 야 내가 미처 생각 못했는데 good, 역시 너는 이쪽의 전문가야, 이게 돼야 되는데, 아이, 뒤에 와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이거 또 이유 설명 핑계를 들으면서 그렇게 해야, 일은 결과를 가지고 논의하는 것이지, 만약에 이유 설명 핑계를 대면서 뭐 할 거라면 누구한테 맡기기보다 그냥 본인이 해버리죠. 당장 집에 그 마당에 데크를 깔아놨는데 그 데크에 물이 안 빠져요. 아, 그럼 이 물을 좀 빼야 되겠구나. 경사를 맞춰서 하는데 생각하더니 또 그렇게 돼. 중간중간 구멍을 뚫어놔야겠구나 했더니 그냥 드릴로 구멍 두두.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아, 너무도 보기 싫게 그렇게 할 거라면 그냥 못하는 사람한테 맡겨. 내가 하지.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일을 앞으로 가야 되는 것이지 계속 거기 안에 머물면서 이거니 저거니 요러니 이럴 수는 없거든요. 앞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응? 얼마 전에도 한 아이들이 키 때문에 걔가 한 3, 4년 다녔었죠. 거의 1년에 뭐 2, 3cm도 지더라 안 크던 아이가 한 20cm 가까이 컸어요. 20cm 넘게 컸죠. 20cm. 그래도 이제 그 뒤에 성장이 미숙하니까 큰 것에 대한 것은 아니고 이제 자꾸 앞으로 갈 것에 대한 서운함을 얘기하는 걸 듣다 보니까 조금 가슴이 답답하더라고요. 키 이야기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오늘은 해볼까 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성형 수술을 한다면 before after를 논의하기가 가능하죠. 이런 눈이, 이런 코가 이렇게 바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제 그 시뮬레이션도 해볼 수 있고 한데, 키는 불가능해요. 키는 어떤 성형적인 개념보다는 자, before after가 자체가 불가능하죠. 성장이라고 하는 개념은 부모님의 유전적인 조건에다가 거기에 아이의 그 알러지나 건강 이런 여부, 식습관, 운동, 생활 패턴 등등등등등이 다 관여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어떤 종합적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간혹가다 이제 그런 질문을 받아요. 아, 왜 나 10시부터 자고 운동도 하고 하는데 일주일 동안 키가 안 커요 하는 거. 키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순간이 아니라 긴 템포로 볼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이고요. 몇 시에 잔다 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또 운동, 부모님의 유전적인 조건에 대해서 이거는 몇 퍼센트다, 30%니 70%니 뭐 얘기들을 해요. 창환이 들어왔구나. 하지만 키를 단지 이렇게 어느 한두 요소로 논의할 수는 없어요. 그래, 좋은 아침이다. 한때 요즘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홍렬 씨 자녀분들이 아마 농구선수처럼 이렇게 키가 큰가 봐요. 인터넷에서 이홍렬은 작은데 그 자식들은 크다. 저쪽 이제 광고를. 근데 어딘가 무슨 제약회사에 무슨 약을 먹고 컸다 하는 식의. 요즘은 또 그 댄스 가수는 누구야? 박남정. 박남정 씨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한번 SBS인가 어떤 프로에서 프로를 하면서 자녀 키가 작다고 저희 그 병원에 부부가 같이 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애들 엄마는 상당히 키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박남정 씨는 키 얘기하는 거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 것 같더라고. 자기가 키가 작아서 못한 거 뭐 있냐 하면서. 맞아요. 키는 하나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매력 중에 하나인 것이지 그게 전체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 다만 아이가 좀 더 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면 그걸로 좋은 거죠. 응? 근데 이 키에 대해서 과거와는 달리 더 집착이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키를 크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연령대에는 자기 신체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반, 후반, 그러니까 사춘기 들어가기 이전까지는 내가 또래들보다 좀 더 크던 작던 크게 어떤 관계를 안 하는데, 중학교에 들어가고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이제 외모적인 어떤 그 관심이 많아지게 되면은, 아, 키가 어떠냐 저떠냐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인데요. 문제는 그때는 키를 논의하더라도 늦었죠. 응? 가급적이면 사실 키는 어릴수록 유리해요. 남학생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한 3학년 전후, 여학생들은 초등학교 한 1, 2학년 때는 키를 한번 논의해 볼 것을 얘기하게 되는데, 근데 이때는 사실 부모님도 그렇지만 아이들도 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거든. 근데 늦으면 늦을수록 이미 성호르몬 발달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게 되면 그만큼 키 성장을 논의하기는 어려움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이제 유치원을 넘어서서 초등학교 들어갈 때가 되겠다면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성장판을 찍어볼 것을 권해드릴게요. 경우에 따라서 6개월에 한 번. 이게 그럼 큰 기록이 되는 것이 아이의 체중과 <clears throat> 키에 대한 기록도 남지만은 더 중요한 게 뼈나이, 골연령에 대한 기록이 남거든요. 이러한 골연령의 진행도를 보면서 아이의 키를 같이 볼 수 있다면은 키 성장에 대해서 큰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키라고 하는 건 덕균이 오래간만이다. 잘 지내고, 키라고 하는 거는 그 시기가 있는 것만큼 조금 더 부모님이 아이에 대해서 전반적인 것을 볼 것을 권해드릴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요즘 방학 때가 됐다 보니까 이제 외국에서 엊그저께도 이제 심천에서 들어왔다 갖고 그 전에도 이제 어바인하고 캘리포니아에서 들어왔다 갔는데, 근데 과거에 비해서는 외국에서 들어오는 숫자가 많이 줄었어요. 하여튼 우리 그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 그래, good morning. 나 아침부터 너무 피곤하다야. 요즘은 만성 피로인지 아니면 갱년기인지 맥을 칠 수가 없네. <laughs> 힘들어. 하여튼 우리 이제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 초등학교가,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서 유치원 마지막, 그러니까 만으로 6살, 5살, 6살 이후부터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성장판, 올 여름에 꼭 한번 성장판을 찍는다 생각을 하세요. 그럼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많습니다. 방학 때마다 한 번씩은 찍는다 생각을 하세요. 징검다리로. 그래서 아이의 변화 과정을 기록을 남길 것을 권해드릴게요. 어떤 꼭 성장 호르몬이나 구체적인 걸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똑같은 생활요법으로 생활 속에서 아이에 대한 점검을 할 수 있다면은 조금이라도 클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니까요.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눈, 코, 입은 다 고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당장 빌 게이츠도 스티브 잡스가 살아있다 해도 이건희라 해도 세계적인 아무리 갑부라 하더라도 자기 키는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자기 그 클 수 있는 시기가 지나고 나게 되면은 다른 외모는 교정이 가능하다 손치더라도 키는 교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클 수 있을 때 아이들을 관리해 줄 것을 권해드릴게요. 어휴, 오늘은 왜 종수리가 다 들어왔네. 아, 종수라 반갑다, 야. 응? 종수리 반역 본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난다. 아, 오늘은 저희 고등학교 동기가 쭉 다 들어와서, 그것도 평상시에 왔던 그런 친구들이 아니라 새로운 친구들 와서 기분이 좋네요. 제 키 이야기를 하게 되게 되면 참 조심스러운 게 많은데, 커뮤니케이션 이게, 그럼, 덕균이도 아직 페이스북의 그 신기술을 모르는구만. 페이스북에서 그 생방송 기능은 이거 아마 내 그 EBS에서 방송 이제 그 지난달까지 하고 이제 마쳤는데, 거기서도 이제 한 게 이 페이스북을 통한 방송 테스팅 실험도 같이 했었던 것이거든. 재밌어. 이 자체를 갖다가 방송국에서도 지금 이제 이용하려고 들거든. 정규 방송을 이 페이스북 온라인 방송을 하겠다는 것이지. 획기적인 거지. TV가 없어도 전 세계 어디서든지 페이스북을 통해서 생방송을 볼 수 있으니까. 응? 종수라. 그래, 아침에 출근길에, 내 2월 달부터 한 6개월, 4개월 동안, 응? 그 EBS 생방송 진행을 했었거든. 그 생방송 진행에 세 가지, 물론 이제 TV를 통해서도 하고, 온라인, 유튜브를 통해서도 생방송을 하고, 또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하는 이 세 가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재밌더라고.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아침마다 출근길에 간단한 의료정보, 내 전문 분야에 이제 내분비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 방송의 이름을 소풍 가는 길이라고 정한 것이, 아침 출근길이 힘들고 고단한 하루가 아니라 즐겁고 기다려지게 되는 그런 소풍 가는 길의 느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어서 방송 이름을 소풍 가는 길로 정했어. 좋잖아? 소풍 가는 길. <laughs> 야, 이규까지 들어오고 오늘 뭐 덕균이, 종수리, 이규 뭐 다 쟁쟁한 멤버들이 들어오셨구만. 아, 근데 진짜 요즘 너무 피곤하다. 그래, 창환아, 오늘도 하루 멋지게. 덕균이도 이거 한번 해봐. 덕균이도 이게 재밌을 거야. 이게 한번 재미 붙이고 나니까 출퇴근 시간에 라디오 듣는 것보다 이게 더 나아. 살아있는 모습도 보이고 그냥 넋두리도 하고 의료적인 이야기도 하고. 그래도 이게 또 재미난 게, 싫어. 이거 이 모자 탐나는 놈들이 많아 이거. <laughs> 저기 어디 염창동에서 환자분이 오셨더라고. 이 페이스북 방송 이런 그 인터넷을 보고 나서, 어?
지미가 9시를 알려드립니다.
재밌죠. 나를 알릴 수 있다는 게. <laughs> 하여튼 오늘은 그래도 종수리도 보고 이규도 보고 덕규리도 보고 아침 방송이 의미를 가졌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시간들 보내라.